유하 달병입니다. 오늘은 생방송에서 자주 질문이 들어오던 여명의 장신구 세트와 함께 얼굴 장식, 목걸이, 귀걸이 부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신규 장비가 나와서 기존의 아이템들은 어떻게 되는지, 여명의 장신구 존버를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 순서대로 이야기를 해봅시다. 레벨업 구간에서 드랍하는 잡템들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유저들은 보스 장신구를 좀 장착을 많이 하죠. 다쿰 얼굴 장식, 다카이럼의 메커네이트 펜던트, 혼테일의 데아시두스 또는 힐라의 지옥의 불꽃 이렇게 많이 착용을 하시는데, 여담으로 데아시두스랑 지옥의 불꽃은 똑같은 130레벨째 아이템이지만 지옥의 불꽃이 미세하게 성능이 조금 더 좋아요. 하지만 너무 미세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냥 추가 옵션이 더 높게 붙은 쪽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 아이템들은 보통 레어에서 에픽 단계로 잠재 능력을 붙여서 초반에 많이 사용을 하죠. 얻기 어려운 아이템도 아니고 언제 또 높은 추가 옵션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적당히 잠재 능력을 레어에서 에픽 정도로만 사용을 하다가 더 높은 추업이 나올 때마다 바꾸는 방식으로 이용을 하는 거죠. 그렇게 이용을 하다가 이것보다 더 강해지기 위해서는 다른 아이템으로 아예 넘어가야 돼요. 먼저 목걸이와 얼굴 장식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 130레벨째 얼굴 장식과 130레벨째 목걸이로 넘어가셔야 됩니다. 전문기술 장신구 제작에서 만들 수 있으며 만들기 위한 레시피를 따로 몬스터를 잡아서 드랍을 하셔야 돼요. 자세한 거는 제가 해당 영상에 다 설명해 두었으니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스 장신구에 비해서 추가 옵션이 낮고 세트 효과도 없기 때문에 좀 애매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지만 스타포스를 최대 20성까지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칠흑의 장신구를 제외하고서는 리부트에서 종결 아이템이라고 불리던 아이템이었는데 이번에 여명의 장신구가 나오면서 조금 위세가 꺾였죠. 보스 장신구에서 해당 아이템들로 넘어가는 시기는 굉장히 간단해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스타포스를 높게 올릴 수 있다는 부분이 이 아이템들의 핵심인지라 얼장과 목걸이를 둘 다 17성 이상 스타포스를 달아줄 수 있는 매수 수급이 원활할 때 라고 이야기하면 어느 정도 감이 오실까요? 정확한 지표를 원하신다면은 드메템을 맞추고 나서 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제 매수 수급이 원활할 때니까 어느 정도 타이밍을 잡으실 수 있겠죠. 우선순위가 막 그렇게 높은 아이템들은 아니라서 다른 일반적인 아이템들을 16성 이상 달아주고 나서 드메템을 맞추고 드메템을 맞춘 뒤에 spec up 할 게 더 없을까 할 때 건드려 보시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존에는 이 아이템들을 17성으로 달아놓고 쓰다가 드메템으로 사용을 하기도 하고 하나를 더 만들어서 스타포스를 20성까지 올려서 종결 아이템으로 사용하기도 했는데요. 이번에 여명의 장신구 세트가 출시가 되면서 칠흑을 제외한 종결 장신구는 여명의 세트로 변경이 되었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되실 수 있는데 여명의 장신구 얼굴 장식과 목걸이는 140레벨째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130레벨째 제작 장신구 펜던트와 얼장에서 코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130레벨째 얼굴 장식과 펜던트를 만들어야 된다는 건 변함이 없고 스타포스를 올리는 것 또한 여전히 필요한 과정이라는 거죠. 단지 잠재 능력을 레전까지 올라갈 필요가 없어졌다는 것 정도?
드메템으로 사용하는 거는 여전히 괜찮지만 본템으로까지 사용할 필요는 없어진 느낌인 거죠. 적당히 유니크 정도만 만들어 놓고 한 15% 정도 되는 유니크 두 줄 옵션 이렇게만 사용을 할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호불호가 좀 갈릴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한데 토드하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명의 장신구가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상태라서 뭐 드랍률이 얼마나 높은지 얼마나 낮은지 아직 체감하기는 좀 이르지만 나름 제 기준에서 봤을 때는 가엔링보다는 드랍률이 낮고 그렇다고 파풀마급으로 안 뜨는 건 아니지만 블랙빈 마크 정도의 급이 아닌가, 아니면 뭐 블랙빈 마크보다 조금 더 잘 뜨는 정도? 이렇게 체감을 하고 있는데 이 말인 즉슨 아이템이 강화하다 터졌을 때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는 거죠. 그래서 파풀마와 비슷한 방식으로 토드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메소는 꾸준히 벌 수 있지만 언제 될지 모르는 아이템을 위해서 토드를 하는 방식인데 130레벨째 아이템을 20성으로 만들어주고 토드를 합니다. 여명의 장신구 아이템이 19성이 되겠죠? 스타포스를 시도해서 20성이 되면은 그대로 쭉 올라가시면 되고, 실패를 해서 18성이 된다면 거기서 더 강화 시도를 하시는 게 아니라 다시 130레벨째 아이템을 20성으로 새로 만들어서 다시 토드를 해서 여명의 장신구 19성으로 다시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20성이 될 때까지 반복을 하는 거죠. 말로만 들어도 엄청 비효율적이고 어마어마한 메소가 필요하겠죠. 그런데 이 아이템이 언제 뜰지 모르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저는 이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뭐 카오스 파플라투스를 잡고 파풀마를 먹는 거나 카오스 핑크빈을 잡고 블랙빈 마크를 먹는 것과는 다르게 하드 루시드 윌, 지닐라, 더스크, 듄켈 이 해당 보스들은 소수격으로 가는 분들이 아니고서야 아이템들이 드랍 되더라도 내가 먹을 기회는 많지 않아요. 파티원은 6명이잖아요. 노멀에선 굉장히 드랍률이 낮고요. 그래서 오랜 시간 보스를 잡아서 겨우 내가 먹게 되었는데 아이템이 허망하게 터져버린다면은 다음번에 또 언제 먹을 수 있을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독특하면서도 기괴한 방식을 쓰더라도 아이템이 터지는 확률을 최대한 낮추려고 하는 겁니다. 메소를 많이 쓰더라도 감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정도로 메소를 많이 써줄 수 있을 정도로 흔히 말하는 이제 고여버렸다 그런 상황이 아니고서야 130레벨째 아이템에서 토드를 해서 적당히 17성에서 유니크 정도로만 사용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세트 효과 때문에 30레벨째 아이템들보다는 더 세지긴 하실 겁니다. 이번에는 귀걸이를 이야기를 해볼게요. 귀걸이는 130레벨째 데아시도스나 지옥의 불꽃에서 쭉 머무르시다가 여명의 장신구로 바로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여명의 장신구 귀걸이는 160레벨째 아이템이에요. 130레벨째 귀걸이에서 160레벨째 여명의 장신구까지 토드하는 과정이 좀 많이 힘듭니다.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140레벨째 아이템인 마이스터 이어링이나 샤먼 이어링까지는 뭐 어떻게 구한다고 치더라도 150레벨째 귀걸이를 구하는 과정이 그냥 답이 없어요. 시드 보상 상자에서 매우 낮은 확률로 겨우겨우 먹거나 또는 헤카톤 컨텐츠가 없어져서 사실상 거의 불가능해진 귀걸이, 이렇게 두 가지 종류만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토드를 하는 게 많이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여명의 장신구를 얻기 전에 쓸 용도로 마이스터 이어링을 만드는 게 필요할까요? 여전히 마이스터 이어링 22성이 필요할까요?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이 들어오곤 하는데 저는 마이스터 이어링은 더 이상 만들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뭐 저처럼 이미 22성을 달아둔 분들은 그대로 그냥 끼고 있으면 되지만 130레벨째 귀걸이를 쓰시는 분들은 그냥 그대로 130레벨째 귀걸이를 쓰고 유니크나 레전을 달아서 사용을 하시다가 나중에 먼 미래에 여명의 장신구 귀걸이를 얻게 되었을 때 스타포스를 도전해 보시고 그때 바꾸셔도 상관은 없거든요.
애초에 마이스터 이어링은 21성으로 쓸 거면은 보스 장신구 귀걸이와 별로 차이가 없고 22성은 되어야 의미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드릴 정도로 스펙적인 부분에서 상승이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거라도 올려야 된다라는 그 좀 많이 고였을 때, 그럴 때 하게 되는 spec up 방법이었는데 이제는 여명의 장신구가 나와서 혼돈의 파편을 10개나 주고 마이스터 귀걸이 하나를 겨우 만들어서 강화를 시도하고 그럴 이유가 없어진 거죠. 약간 예외적으로 마이스터 이어링 22성을 그래도 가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딱 하나 있어요. 정말 내가 다른 아이템들을 전부 다 22성을 달아줘서 더 이상 메소를 쓸 곳이 없다, 메소가 남아 도는데 뭔가 강화할 아이템이 없다, 균켈하고 더스크를 잡아서 에스텔라 귀걸이를 먹었는데 내가 먹지 못했을 수도 있고 에스텔라 귀걸이를 몇 번 먹었지만 강화했다가 다 터져버렸을 수도 있고, 근데 메소가 남는다, spec up을 하고 싶다, 이런 정말 독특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 상황에서는 뭐 마이 이어링을 22성 달아도 괜찮다 생각을 하지만 그런 경우는 되게 드물 것 같아서 마이스터 이어링 22성을 시도하는 메소를 차라리 다른 아이템 22성을 달아주는데 사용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명의 장신구 세트의 출시가 뭐 일반 서버에선 어떻게 생각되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리부트 서버에선 굉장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여명의 장신구를 통해서 스펙의 한계치가 더 올라가셨으면 좋겠네요. 이번 2월 6일에 있을 샤이닝 스타포스 이벤트에서도 많은 분들이 강화에 성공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